안녕하세요. 힐링하는 전원주택의 공인중개사 윤혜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당진 시내권이라 할 수 있는 이백육십사 평의 넉넉한 대지를 가지고 있는 튼튼한 벽돌주택을 소개합니다. 시내의 근린시설과 초중고 학교로의 접근성도 우수하고요. 버스 도로와의 거리도 백 미터 이내로 버스를 이용하기도 아주 우수한 매물입니다. 주택을 둘러보고 계신데요. 벽돌로 튼튼하게 지은 주택이라 수선이나 보강공사는 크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앞에 훤히 보이는 빨간 토지까지 전부 이 집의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연식이 조금 있긴 하지만 관리가 잘 되었고 깔끔한 건물입니다. 건평은 삼십 평으로 방이 세 개, 욕실은 하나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안은 약간의 리모델링이 필요한데요. 도배와 장판 그리고 샤시 정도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작은 방입니다. 주방인데요. 주방도 널찍하고요. 싱크대와 사부장 모두 양호하고 깔끔합니다. 다용도실 겸 창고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욕실입니다. 욕실도 깔끔하고요. 널찍합니다. 안방입니다. 안방도 널찍합니다. 옥상입니다. 방수도 잘 칠해져 있고요. 집 뒤 소나무와 풍경이 시원하고 아름답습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주택과 대지의 모습입니다. 주택과 버스 타는 도로와의 거리를 파란 선으로 표시했는데요. 버스 다니는 도로에서 백 미터 정도 들어와서 매물이 있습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당진시이고요. 대지는 이백육십사 평입니다. 건축 연도는 이천이 년에 지었고요. 건축 면적은 삼십 평에 방이 세 개, 욕실이 하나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매물의 방향은 남향이고요. 매물의 가격은 삼억입니다. 건축구조는 벽돌 구조이고요. 수도는 광역 상수도를 사용합니다. 매물의 특징으로는 시내권에 위치한 산밑 남향주택이고요. 넉넉한 대지와 튼튼한 벽돌 구조의 주택입니다. 접근성으로는 당진 아이씨가 십 킬로미터 이내에 있고요. 당진시청 사 킬로미터, 당진 농협과 마트는 삼 킬로미터, 병원과 의원은 삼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접근성이 우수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즐거운 감상이 되셨나요? 관심이 계신 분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